지금 몇 시야? 지금 새벽 4시 46분 정도 됐고요. 간식 챙기고 있습니다. 갑니다. 커피와 함께 잘 안 보이지만 길이 안 보여요. 6시 도착했습니다. 차 보이시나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왔어. 지금 옷을 다 입었는데 하나도 안 보입니다. 탐방로 입구. 여기 입구고요. 여기서부터
QR을 보여주세요.
현재 시간 6시 20분 등산을 시작합니다. 가보자. 하나도 안 보여. 어떡해? 우와, 진짜 하나도 안 보인다. 후레쉬 켜고 가서 이 정도예요. 와, 너무 위험한데? 돌이야 벌써. 초입부터 돌이 이렇게 있어서 너무 위험하다. 안 되겠다. 이따가 해가 뜨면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해가 떴어요. 다 뜬 건 아니고 제 등산 메이트는 700m에서 덥다고 벌써 겉옷을 벗었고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모자를 놓고 온 거야. 다행히 손수건이 있어서 다행이야. 500ml 네, 여기는 셀카봉. 뜬다. 해 뜨고 있다. 부터 어려운 코스래요. 다 언덕인가 봐. 성판악 코스랑 달라. 달라. 화난 건 아니고. 오. 7시인데 우리 아직 여기 왔어. 그리고 아직 완만한 코스였구나. 해발 800m입니다. 아직까지는 상당히 좋아. 와, 근데 예쁘긴 하다. 관음사 코스가 힘들다고 하는지 알겠어.
네.
그 성판악은 그냥 이렇게 올라가기만 하거든? 근데 이거 <laughs> 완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그래서 힘들다고 하는구나.
예쁩니다. 이거 뭐야? 설마 계단은 아니겠지? 설마. 계단이야. 이야, 계단 실화야? 추울까봐 급한 대로 손수건을 목에 둘렀는데 전혀 안 춥네. <laughs> 딱 등산한 지 1시간 됐는데 화장실 왔습니다. 가파른 돌 계단입니다. 나의 위치랑 동등해지고 있어. 해발 1000m입니다. 스틱 하나만 일단 꺼냈어요. 이거 없으면 죽을 것 같아서. 진짜 관음사 코스는 체력전이야. 체력전. 해발 1090m. 해가 완전히 떴습니다. 아무도 없다. 한 발짝 한 발짝 오르면서 근심 걱정을 다 떨치겠어. 해발 1200m 왔습니다. 해발 1400m고요. 지금 위치는 여기입니다. 15분만 가면 대피소야. 하늘이 완전 맑아요. 백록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무들이 하얘요. 확실히 지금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추워요. 너무 추워졌어 갑자기. 삼각봉 대피소 다 왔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여기에서 좀 쉬다가 가겠습니다. 와, 정상이 아닌데도 이렇게 예쁜데. 아, 여기가 그 전현무님이 쉬던 데야. 여러분, 대한민국은 여기서도 와이파이가 됩니다. 역시 한국이 짱이야. 한라산 올라오면 역시 까마귀가. 간식이랑 먹고 올라가겠습니다. 해봐요. 먼저 ABC 주스를 먹겠어. 두건으로. 너무 웃기다.
빨간 거.
삼각봉 대피소에서 보는 제주도. 역시 나는 난류가 맞아. 와, 진짜 예쁘다. 확실히 관음사 코스가 예쁘긴 하네요. 다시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또 내려가는 걸까요? 여러분, 어머 얼었어. 미끄러워. 우와. 대박이다. 우와, 진짜 예뻐요. 이거 무서워. 너무 흔들려요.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여러분, 절경입니다. 비행기도 지나가요. 이 풍경이 카메라에 안 담기긴 하네요. 한 시간만 가면 백록담입니다. 조금만 더 힘내서 갑시다. 다 왔어. 거의 다 왔는데 이걸 안 찍을 수가 없어서. 거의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조금만 힘내서 가보자고. 도착했어. 다 왔어. 정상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과연 백록담이 보일까요? 이슬아, 흥분하지 마.
아, 찍어드릴까요? 야, 멋있다. 여러분, 한라산 도착했는데 이렇게 잘 보일 수가 없습니다. 다 씻고 나와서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아까 핸드폰이 꺼져서 못 찍었는데 오늘 총 8시간 4분 탔습니다. 귀엽다. 낭만이다. 고깃집에 도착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흑돼지 먹으러 왔고요. 흑돼지 한 접시랑 볶음밥이랑 된장찌개랑 계란찜 시켰어요. 어제 몽탄이랑 고기만 다르고 사이드는 똑같아요. 먼저 나온 샐러드고요. 여기도 대파김치가 있네요. 일단 소스가 많아서 좋아. 네, 볶음밥도 나왔습니다.
편하고 깔끔하게 드실 수 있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